와콘의 가상화폐 다단계 사기 사건의 주범과 공범, 추가 가담자들을 구속 기소 엄중 처벌해야 합니다. 이유는 그들은 과거에도 사기꾼이었고 현재에도 사기꾼이며 앞으로도 사기꾼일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경 티핑포인트, 메인이더넷, 스킹, 인피니티스페이스 이름만 다르고 이더리움 staking 사기 범행에 돌려막기가 어려워지자 이들은 이더네시아, 킹덤 이더네시아로 서버를 옮겨가면서 시간 끌기만 이어왔습니다. 사실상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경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초순까지는 돌려막기와 형사고소의 책임을 회피할 목적으로 시간만 끌어온 것이고 내부적으로 몰래 몰래 신규 투자를 받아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시간 끌기를 하며 이들의 범행은 경찰 수사가 더뎌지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전국 다단계 조직, 조직들의 강성 회원들을 이용한 합의 시도가 비교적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판단해서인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는 이더체인이라는 플랫폼으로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며 또 사기, 유사수신 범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와콘 조직은 이더리움 staking 범죄에서 사용한 와콘의 총국장들, 본사 임원들을 중심으로 각 전국 지사장들 조직을 새로운 범죄에 동일하게 이용했습니다. 이들 역시도 자신들이 처벌받을 수밖에 없고 하위 투자자들로부터 원성을 피해야 했기 때문에 상호 이해관계가 맞아 들어갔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조직을 이용하여 어게인 와콘이라는 이름하에 이더체인, 이더체인 투, 체인플러스, 티케이티케이 토큰, 저스트 토큰 등으로 이름만 바꿔가며 최근까지도 똑같이 사기 유사수신 행위를 하였습니다. 그 돈으로 이들은 고소된 사람들에게 합의금으로 제공한 뒤 마치 자신들의 사업이 정당한 사업이었다는 면죄부를 돈으로 사고 싶어하는 것이며 사법당국의 처벌을 두려워하지 않고 선량한 서민들을 절벽 낭떠러지에 추락시키는 범죄 행위입니다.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와콘 두 대표가 검찰 송치된 지금 이 시점에도 와콘 사기범 일당들은 와콘의 우호적인 투자자들에게 또 다른 바이낸스 가상화폐를 소개하며 비밀리에 범죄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위는 와콘 이더리움 staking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 희망 고문을 하며 또다시 사기, 유사수신 범죄로 피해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사법당국에서 이들을 가벼이 솜방망이 처벌을 한다면 앞으로 더 큰 사기 사건으로 사회에 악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코로나처럼 확산 속도가 걷잡을 수 없을 정도일 것입니다. 와콘 다단계 사기 사건은 국가적 비상사태입니다. 와콘 대표자들과 상위 모집책들을 신속하게 구속될 수 있게 엄중하고 빠르게 수사를 해야 합니다. 약자의 피를 빠는 악질적인 범죄자들이 자신이 저지른 죄를 평생 후회하도록 사기꾼들을 강력하게 처단하기 위해 사기 범죄에 대한 법 개정과 양형 기준을 상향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와콘의 피해자들은 사회의 암적인 존재인 와콘 사기 범죄를 뿌리뽑고 피해 복구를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